안녕하세요. 성경을 공부하다 스물아홉 번째 시간이죠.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약을 함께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도행전, 바로 역사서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은 복음서를 기록한 누가가 기록한 책입니다. 누가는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고 연이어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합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모두 데오빌로라는 로마의 관료에게 쓴 책이죠. 누가복음은 예수님에 관한 복음이라고 한다면 사도행전은 그 예수님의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었는지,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사도행전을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저자는 누가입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했던 저자이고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사도행전의 책 이름은 사도들의 행적 혹은 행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별명이 있습니다. 성령행전이라는 별명인데요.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지만 성령께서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과정을 자세하게 기록하였다라는 것 때문에 성령행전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사도행전의 기록 목적은 데오빌로에게 누가복음에 이어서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은 예수님에 관한 복음 그 자체를 전했다면 사도행전은 복음의 전파의 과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내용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를 기록하였다면 후반부에 가서는 이 복음이 어떻게 이방 땅까지 온 땅에 전파가 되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바울의 선교 여행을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먼저 누가복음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승천하셨다라는 내용이 간단하게 나옵니다. 사도행전 시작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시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특별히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승천에 올라가시지만 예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복음이 온 땅에 증거되게 될 것이다. 그 증인이 바로 너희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죠. 이 예수님의 약속에 따라 오순절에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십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에 오순절 성령이 임하시고 이때 방언이 열리죠. 그러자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모였던 이 각지에 모인 유대인들이 그 방언을 듣습니다. 근데 깜짝 놀라요. 각지에서 이 유대인들이 모였는데 각자 자신들의 지방의 언어로 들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서 이곳에 모여듭니다. 이때 베드로가 이 모여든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너희들이 예수님을 죽였지만 그가 부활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그곳에 모인 유대인들의 마음이 양심이 찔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베드로에게 물어볼 때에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영접하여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외칩니다. 이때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라고 전하고 있죠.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에 첫 교회가 세워집니다. 이 교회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복음이 만방에 전파되기 시작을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 예루살렘 중심으로 복음이 전해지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기 위해 올라갑니다. 그때 성전 미문에 앉은 장애인을 고쳐주는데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몰려들죠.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 모여든 성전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바로 예수님을 죽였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제자들의 가르침을 싫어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였던 이들은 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그들을 경고합니다. 더 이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옳다라고 말하며 앞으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할 것이다 라고 담대하게 말을 하죠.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가로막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성도들은 모여서 기도합니다. 박해를 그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도록 담대한 마음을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이렇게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 가운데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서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자신의 재산을 팔아 나눌 때에 사람들이 칭찬을 해주죠. 그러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자신의 재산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절반은 감추어 두고 절반을 제자들에게 헌금으로 드리게 되는데요. 헌금을 드리는 것은 귀한 일이지만 성령님을 속였기 때문에 이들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들을 일으키시며 하나님의 복음을 만방에 증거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면 전파될수록 종교 지도자들은 더욱더 그들을 괴롭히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옥에 가두게 되는데요. 그들을 채찍질하고 협박을 합니다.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말라 협박을 하고 그들을 놓아주죠. 그런데 이렇게 채찍질을 맞고 협박을 당한 사도들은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해 고난받는 것을 더욱더 기뻐하며 더욱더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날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힘을 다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들기 시작을 하고 교회는 이 모여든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에 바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기도도 해야 되고 구제하는 일도 다 신경을 써야 되니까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형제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일곱을 뽑아서 집사로 세우고 제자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을 다하게 되죠. 이렇게 초대교회가 조직을 갖추게 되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에 몰려들고 복음을 믿고 영접하게 됩니다. 심지어 제사장의 무리까지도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질수록 종교 지도자들은 더욱더 제자들을 박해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일곱 집사 가운데 한 명인 스데반 집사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을 다하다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스데반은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을 죽이려고 모여든 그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지요. 결국에 이 종교 지도자들이 스데반을 돌로 칩니다. 그리고 성 밖으로 내치는데 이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이라 불렸던 사울입니다. 사울은 어, 교회를 완전히 잔멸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각 집에 들어가서 남녀를 끌어다가 감옥에 가두게 되는데요. 더 나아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계획을 세우죠. 이렇게 사울이 성도들을 잡아다 감옥에 가두고 죽이려 한다라는 계획이 성도들에게 전달되면서 성도들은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이 아니라 유다 온 땅, 사마리아, 이방인의 땅에 흩어지기 시작을 하죠. 그런데 그들은 흩어지기만 한 것이 아니라 흩어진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울이 박해한 것이 오히려 복음이 확장되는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예로 빌립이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사마리아는 이방인보다 못한 취급을 받았던 그러한 땅이죠. 그러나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은 이 사마리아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고 그곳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였다라는 소리를 듣고 아주 기뻐합니다. 빌립 집사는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만나게 되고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죠. 이렇게 함으로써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된다라는 말씀을 성령께서 하나씩 하나씩 성취해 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울이 성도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권한을 위임받기 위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사울을 만나시는 것이죠. 그리고 사울이 이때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됩니다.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며칠 머물면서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깊이 묵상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가 예수님을 확신하게 되자 즉시로 회당을 돌아다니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기 시작을 합니다. 또다시 성경은 그 관점을 베드로에게로 옮깁니다. 베드로가 중풍병자를 고쳐주는 일이 일어나고요. 욥바에 있는 도르가라는 여인이 죽었는데 그 여인을 살려주는 기적을 보여줍니다. 이제 복음이 이방 땅에 전파되기 시작을 합니다. 가이사랴라는 동네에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천사가 나타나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죠. 욥바에 베드로라는 사람을 불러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베드로는 한 가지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에 그 백부장의 초청을 받은 베드로는 자신의 형제들과 함께 그 이방 땅에 방문하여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령을 부어줍니다. 이 일을 베드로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형제들에게 전하죠. 이방 땅에도 성령님께서 임하시더라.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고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이렇게 베드로를 중심으로 이방 땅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그와 더불어 바나바라는 제자가 사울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그 둘이 이 안디옥 땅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래서 남쪽의 유다 땅에 예루살렘 중심으로 교회가 세워졌다면 북쪽 이방 땅에는 안디옥을 중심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이 안디옥을 중심으로 복음이 이방 땅에 전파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는 가운데 헤롯 왕이 요한의 형제였던 야고보를 죽이는데요. 야고보를 죽이니까 유대인들이 매우 좋아해요. 그러자 그는 더 많은 제자들을 죽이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게 되는데요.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다라는 소식이 교회에 들려졌고 성도들은 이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죠. 그때에 베드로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베드로를 깨웠고 그 감옥에서 도망가게 되지요. 베드로는 곧장 제자들이 있는 그 집을 찾아갑니다. 베드로가 풀려나기를 위해 기도했던 성도들은 베드로를 보고 깜짝 놀라죠. 이렇게 헤롯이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헤롯을 죽이시고요. 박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말씀은 더욱더 많은 곳에 전파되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이고 체계적으로 이방 땅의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안디옥에 있던 바나바와 사울을 성령께서 부르십니다. 안디옥은 이방 땅의 복음을 전하는 전초 기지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말하면 많은 선교사들이 이 안디옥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금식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성령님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세우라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이들을 선교사로 파송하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선교를 떠나는데요. 그들은 이 팔레스타인과 유럽 사이에 있는 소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집중해서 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영접하는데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들을 시기하여 그들을 고발합니다. 심지어 유대인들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까지 했죠. 심지어 그가 죽었는 줄 알고 성 밖에 내다 버렸는데 바울은 정신을 차리고 또다시 올라가서 복음을 전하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많은 곳에 복음을 전하고 그들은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전도여행이 끝이 나는데요. 바로 이어서 예루살렘 회의가 열립니다. 어떠한 일인가 하면 안디옥 교회에 문제가 생겨요. 유대로부터 왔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가르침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지 않다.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전하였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사도와 장로들이 모여 회의를 여는데요. 이렇게 결론을 맺죠. 성령님과 우리는 아무 짐도 너희 바로 이방인들에게 지우지 않는 것이 옳다라고 결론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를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확증하게 되죠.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로 예수를 믿는 것으로 구원받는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 누가 봐도 악한 것들은 스스로 삼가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어서 바울과 디모데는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바울이 먼저 바나바에게 우리가 전에 복음을 전했던 곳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을 방문하자라고 말합니다. 이때 문제가 생겨요. 일 차 전도여행 때 그때 마가라는 다른 제자를 한 명 더 데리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가 이 여행이 너무나 힘이 드니까 그냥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바나바는 이 마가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자라고 말했지만 바울은 한 번 배신한 자를 믿을 수 없다. 그를 데려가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심히 다퉈요. 그래서 바나바는 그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떠나고 바울은 실라를 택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떠납니다. 일 차 전도여행 때 바울과 바나바는 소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했었죠. 그래서 그곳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성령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유럽으로 떠날 것을 요구하십니다. 먼저 이 소아시아 지역에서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바울의 아들과 같은 너무나 귀한 제자 디모데를 만나서 그를 목회자로 세웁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유럽으로 떠나게 되는데요. 유럽 각지를 돌면서 많은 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이때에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지만 역시나 복음 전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뭐 한 가지 예를 들면요. 빌립보라는 곳에서 바울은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고쳐줍니다. 근데 이 여종을 통해서 돈을 벌던 주인이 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죠. 그래서 그들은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요. 밤중에 천사가 이들을 풀어줍니다. 그러자 이들을 지키던 간수가 바울과 실라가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하죠. 죄수를 지키지 못한 간수는 사형에 처하기 때문에 그는 자결함으로써 이 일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우리가 도망가지 않았다 라고 말하였고 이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통하여 복음을 영접하게 되죠. 이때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그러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복음의 핵심 구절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이렇게 함으로써 바울과 실라는 이 차 전도여행을 잘 마칩니다. 그래서 이들이 소아시아 지역을 넘어서서 유럽 전역에 복음을 전하게 되었죠. 또다시 바울은 전도여행을 떠날 계획을 세웁니다. 이번에는 이 차 전도여행 때 가지 못했던 그 소아시아 지역을 다시 방문할 계획을 세우고요. 이 차 전도여행 때 세웠던 유럽의 교회들을 방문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전도여행을 잘 마치고 다시 돌아오게 되지요. 근데 이 삼 차 전도여행이 바울의 전도여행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 복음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바울의 마음은 항상 땅끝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까? 그래서 그는 로마에 복음을 전하기를 늘 마음에 소원하고 있었는데요. 이 마지막 여행은 여행이라기보다는 죄수가 끌려다니며 재판을 받는 과정이었습니다. 먼저 유대인들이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매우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로마에 고발하게 되죠. 그래서 로마 군사가 이 바울을 채찍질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신문도 하지 않고 채찍질하느냐라고 바울이 묻습니다. 그러자 로마 군사가 깜짝 놀라요. 왜냐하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함부로 채찍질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로마 시민권자는 반드시 재판을 거쳐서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됐는데요. 바울은 정식 재판이 열리기를 요청합니다. 사실 바울을 로마에 고발할 수 있는 죄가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로마까지 가서 그 황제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스스로 고발을 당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먼저 총독을 만나고 총독에게 복음을 전하죠. 그리고 베스도라는 총독이 다시 부임할 때에 그에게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아그립바 왕이 이 베스도를 만나러 왔을 때에 그 아그립바 왕에게도 복음을 전하죠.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죄를 고발하기 위해 열린 이 재판 과정들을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황제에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풀려날 수 있는 많은 기회들을 버리고 스스로 붙잡히게 됩니다. 누가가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것은 바울이 죽기 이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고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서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에는 이렇게 말씀을 맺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성도들을 박해하면 박해할수록 오히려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욱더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역사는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었죠.
이렇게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던 과정을 설명하고 있고요. 예수님의 약속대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교회가 세워졌고 사울을 중심으로 이 교회를 박해할 때에 교회는 오히려 확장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바울이 회심하였고 사 차에 걸친 전도 여행을 통하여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이 사도행전의 모든 흐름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나 그 복음을 전하는 도구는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죠. 바로 우리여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공부해 봤는데요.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사도행전을 다시 읽어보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교회, 좋은티비.